하늘에서 내려다본 강원도 양양이에요. 소나무 숲과 송전 해수욕장이 보이네요. 오늘 소개할 곳은 숲속에 자리 잡은 양양 오토캠핑장입니다. 이 건물이 관리사무소고요. 이곳의 입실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인데 선착순 자리 배정 시스템입니다. 예약할 때는 일반 야영인지 데크인지만 고르고 구체적인 자리는 현장에 도착한 순서대로 직접 둘러보고 결정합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A존 풍경입니다. 이쪽은 B존이고요. 수십 년 된 해송이 빽빽하고 풍성하게 자라있어서 한여름에도 타프가 필요 없을 만큼 그늘이 훌륭합니다. 여기는 C존이에요. D존 바로 앞에는 매점이 있어요. 이제부터 F존을 둘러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캠핑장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장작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동해안 솔밭 캠핑장들은 보통 화재 위험 때문에 숲만 허용하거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화로대만 있으면 장작 불멍이 가능합니다. 모든 사이트가 그늘이 풍성한 편입니다. 데크 사이즈는 약 삼 점 육 미터 곱하기 오 점 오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F존 데크 사이트 앞에 이 넓디 넓은 잔디광장이 바로 앞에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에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길은 바다로 향하는 길인데요. B존과 잔디광장 사이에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길 끝에 다다르면 도로가 나오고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바로 송전 해수욕장입니다. 낙산해변 바로 옆이지만 훨씬 한적하고 여유롭습니다. 이곳은 모래가 정말 곱고 부드러운 백사장입니다. 수심이 얕아 아이들이 놀기 좋고 특히 발로 모래를 살살 파면 조개가 나올 정도로 유명한 조개잡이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해변에서 다시 캠핑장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저 화살표가 보이는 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왼쪽은 비존이고요.
다시 왼쪽은 B존, 그리고 오른쪽은 잔디광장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은 잔디광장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